안녕하십니까. 벤츠만큼 비엠더블유도 잘파는 차파는 홍엠씨입니다. 오늘 또 제가 판매한 차량 소개해드렸는데 지금 십이월 비엠더블유 할인 굉장하죠. 디자인만으로는 최고인 SUV 쿠페, 바로 x4 이십이 M 스포츠 프로입니다.
아 뭐야, 홍또배는 아니네.
많은 분들이 뭐 벤츠만 잘 판다 생각하시는데 비엠더블유도 상당히 어, 잘 파는 홍토비입니다. 어, 홍토포 저거 내가 판 거잖아. 응? 포르쉐도 내가 판 거고. 오늘 이 차량 이십삼 년식 블랙의 블랙입니다. 원래는 X라인과 M스포츠 두 모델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프로라는 어, 새로운 trim 생기면서 차량가가 아마 M스포츠가 이십삼 년식으로 칠천팔십만 원, 프로가 칠천칠백사십만 원, 약 한 육백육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그 전에 오늘의 고객님께서는 고성에서 막국수집을 운영하시는데 굉장히 맛있더라고. 진짜 맛집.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어딘지 알려드릴게요. 이거 그냥 알려드리면 안 되잖아. 되나?
사실 광고 보니까 안 되지.
뒷광고 없습니다. 저는 광고가 없거든요. 일단 뭐가 달라졌냐, 프로 trim에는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갑니다. 그렇지만 일반 뭐 X라인이나 M스포츠에서는 빠진다. 그릴이 kidney 그릴인 건 똑같아요. 그렇지만 블랙으로 들어갔잖아요. M스포츠랑 프로랑 뭐 성능이 다르냐? 똑같습니다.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음, 조금 다를 뿐이에요. 아, 자, 요 윈도우 몰딩이 또 블랙입니다. 루프 블랙으로 들어갔고 이런 부분들도 싹 깔끔하게 그냥 블랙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휠 캘리퍼가 또 레드예요. 레드 캘리퍼는 프로 trim에서만 들어갑니다. 일반 M스포츠는 뭐다? 파란색으로 들어갑니다. 쿠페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 부분 딱 떨어집니다. 라인이 상당히 이쁘다. 그리고 상시 사륜구동입니다. X 드라이브 배기조차도 블랙 high gloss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 부분도 이렇게 비엠더블유 마크를 누르게 되면 트렁크가 오픈이 됩니다. 진짜 작은 엑스 식스 같은 느낌이에요. 트렁크 공간은 아무래도 쿠페형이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어, 넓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부족함은 없을 것 같아요. 어, 단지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좀 작다. 자, 실내 와봤습니다. 가장 많이 바뀐 부분은 이 유리가 이중접합 유리예요. 근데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엄청 얇은 게 두 개 들어가 있어. 실내에서 하만카돈이 들어갔어요. 또 우리가 실내에서 찾아볼 수 있는 x4 이십이 m 스포츠랑 프로랑 다른 건 뭐가 있을까? M벨트입니다. 아, 이렇게 M벨트가 들어간다는 점 빼고는 거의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인데 이거를 안 바뀌었다라는 게 난 웃긴 거야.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좋아요. 좋은데 여기는 galvanic 써주고 여기는 그냥 플라스틱 써주고 이것도 뭔가 문제가 있다. 진짜 기어봉도 엑스엠 바뀌었잖아. 크리스탈로. 크리스탈은 못 가겠지. 엑스포니까. 크롬, 크롬을 하면 좀 차가울라나? 그리고 뱀비늘 여기 trim, 이것도 뭔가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은 음, 줍니다. 그리고 이 steering 엑스 세븐에서 이거, 이거였잖아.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거 왜 안 바꾸는 거지? 아니래.
카본이나 어, 그런 걸 넣어줬더라면 차량가가 올라가더라도 더 많은 분들이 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반 썬루프가 아닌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굉장히 칭찬을 하고, 천장 같은 경우에는 일반 패브릭으로 되어 있고, 이런 불빛도 제가 좋아하는 색깔은 아니에요. 음, 그냥 화장실 색깔이잖아 이거. 수납 공간도 그렇게 막 넉넉하지는 않아요. 무선 충전 들어가 있고, 그냥 여기 컵홀더 두 개 정도? 그럼 놓을 게 없어. 그럼 어디다 놓냐? 여기다 놓아야겠지. 근데 이 부분도 그닥 막 넓지는 않아요. 자, 시트는 블랙 시트인데 아무래도 가죽이 좋은 건 아니니까 엑스포에는 착좌감이 조금 딱딱한 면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러겠지. 너 지금 장점 말한 거 없다. 디자인 빼고는. 진짜 디자인 빼고는 장점이 없어요. 자, 이 열 와봤는데 확실히 쿠페형이다 보니까 헤드룸은 넉넉하지 않아요. 자, 금방 될 것 같은. 오피디가 키가 진짜 큰데 오피디가 앉으면 이렇게 앉아야 돼. 비엠더블유가 이 ambient light가 진짜 약해요. 이 열에 열선 시트만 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고속 충전 단자 두 개 들어가 있네요. 오피디 이 열 봤는데 엑스포 프로 그리고 지엘씨 어, 삼백 쿠페
야, 여기 혹시 사십팔 볼트 들어가 있나?
사십팔 볼트 안 들어가 있지.
지엘씨는? 그러면 난, 아, 나 그러면은 엑스포 갈 것 같긴 해, 사실.
지엘이부터 들어가지. 어. 왜?
할인도 나오잖아.
할인 어, 얼마 받았을까 돼요? 최대 뭐 많으면 한 사백만 원, 오백만 원까지도 가능하지만 평균적으로 한 삼백만 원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피디는 지엘씨보다는 엑스포 프로를 산다 이거네. 그럼 이제 지엘씨 full change나 내년에 이게 C클래스가 그대로 이제 지엘씨로 갔단 말이야. 송풍구 ambient light까지 말이야. 할인 없어. 어떡할 거야?
난 그러면은 할인 안 받고 지엘씨 간다.
나도. <laughs> 자, 지엘씨가 full change가 나오면 당연히 엑스포도 이제 뒤따라서 full change가 나옵니다. 이 두 차량 full change 된 차량을 비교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지엘씨로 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안 갈 것 같죠? 갑니다 다들. 네. 아직까지 내가 x4 이십이 m 스포츠 프로 할인 없이 혹은 엄청나게 기다리고 있다. 그렇다면 홍또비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단 리스렌트 두 가지 상품만 진행 가능하다는 점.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가 있냐? 홍또비잖아요. 화이트의 모카, 블랙의 모카, 블랙의 블랙 총 세 대 준비했습니다. 할인 받으시면서 x4 이십이 m 스포츠 프로 리스렌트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아유, 비엠더블유보다는 포르쉐지. 감사합니다.